뭔가 오면 안 될 곳에 온 이방인의 기분. 용감하게 행동하자. 용감한 자만이 맛있는 피자를 얻으리니. 아, 잼민이 나의 입맛에는 꿀이 필요해. 너무 짜. 난 괜찮은데. 괜찮다고?
난 치즈 짠맛 좋아해.
다행이네. 약간 우리 이미 분위기가 좀. 한국 몇 시지? 몇 시인데 애들이 이렇게 답장을 하지? 다섯 시인데? 다섯 시인데 왜 다들 답장을 해? 우리 한번 애들이랑 영통하자, 다 같이. 윤이 미국 가 있고. 시간 맞출 수 있어? 한 명이 희생해야지. <laughs> 한쪽이.
지금 화장을 안 해서 더 위축돼.
별꼴이다.
옷을 안 입고 있는 기분이야.
그럼 뭐 저는 평생 빨개 먹고 다니나요?
막 옷, 오늘 옷 별로 안 예쁜 거 입고 오면 막 하루 종일 신경 쓰이잖아.
아, 그것도 아니야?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? 뭐 중간에 갈아입을 수도 없고 그냥 입는 거 아니야?
하루 종일 막 이렇게 막 이러고 계속 핏 신경 쓰고.
<laughs> 우리 사이엔 건널 수 없는 강이 있어. 한 병씩 파는 거는 이런 거 아닐까? 워터라는 말이 안 써 있어. 모르겠죠?
맞죠? 한국에서 너 물 사 먹어?
물?
어. 얼마 정도 한, 이게 얼마 정도 하는지 알아?
어, 가끔 사 먹어. 일 점 오는 안 사보긴 했거든. 오백은 가끔 사 먹는데. 근데 맨날 제일 싼 걸로 사 먹음.
여기서 갔다가?
응.
지금 녹화해?
녹화하고 있는데? 아니 근데 약간 유튜브에 올리지 않더라도 약간 소장용으로
아, 그래? 날 소장하고 싶어?
끌까?
방탄 제대하고 갑자기 엄마랑 겁나 많이 봤거든.
나도 약간 추파람. 자꾸.
근데 방탄을 재입덕할 생각은 진짜 추억도 없고 그냥 그 시절에 영원히 <laughs> 갇혀있어.
나도 없어. 아니 그러니까 지금 입덕을 해도 그 맛이 안 나.
옛날에 뭔 놈의 뮤비 해석을 그렇게 열심히 했는지.
근데 방탄은 근데 어쩔 수 없어. 알잖아. 오늘 우리 하루는 서른한 시간이네.
아, 오늘 하루 정말 길었다.
물리적으로.
너 나 잘 다이어리 훔쳐보지 마라.
에?
옛날에 맨날 언니 다이어리 훔쳐봤는데. 이렇게 언니가 하는 건 다 좋아 보이고 다 따라하고 싶고 보고 싶고 그럴까?
사랑이야.
엄마랑은 달라.
버스 타려고 삼십 분 동안 <laughs> 교통카드 어디서 사는지 헤매다가 결국 못 찾고 버스 타가지고 기사님한테 팔겠지?
이랬는데 응 아니야 돌아가 하면은 어, 나, 나한테스까?
<laughs> 그럼 그냥 엉엉 울어버릴 거야. 아홉 시 사십 분 날 나왔는데 열 시 이십육 분이야 지금. 버스를 무사히 탔다.
이제 다음 문제 어떻게 내려야 하는가?
<laughs> 아니 근데 교통카드를 안 끊어도 저기 단말기에 찍으면은 이 점 육 유로가 그냥 나가는데 그게 삼천 원, 삼천 원이 넘어. 버스 한 번에 삼천 원 태우기. 환승 그니까.
사천 원이야.
이걸 보시는 분들은 꼭 공항에서 교통카드를 사오시길. 멍청 비용이다. 인정하지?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겁나 웃긴 점이 우리 어디서 사는지 몰라가지고 그 호텔 로비 카운터분한테 여쭤보고 나왔는데 못 알아듣고 <laughs> 겁나 헤매다가 이렇게 됐어. 들어가자. 아니 근데 버스 문을 우리가 열고 내리는 거야? <laughs> 충격적인데?
Pròxima estació,
Palau Reial.
Enllaç amb tram.
아, 예? 아, 예? 근데 여기 현지 시장이 아니라 그냥 진짜 완전 관광시장인데?
아까부터 왜 이렇게 커?
<laughs>
저거면 나 백 개 못 먹는데?
보니까 약간 하몽에 와인 같은 거 이런 것도 많이 먹던데. 약간 향신료 느낌 아니야?
어? 어, 나 이거 알아. 이거 할머니가 사왔었는데?
아, 근데 되게 백화점 느낌?
그 백화점 그, 그 식품
어, 그런 느낌이야. 이게 시장이 이게. 야, 제과점.
밥 먹어야지, 서영.
아.
나 이런 거 좋아해.
야, 애플케이크. 너무 맛있겠다. 아니, 무슨 올리브를 종류대로. 오디세이아에서 올리브 타령을 하는 게 괜히 말이 아니었어. 진짜 막 올리브를 막 신의 열매 막 이런 것처럼 하는 게 구라가 아니었어. 약간 패턴이 보이긴 하네.
정육점, 그 만두 같은 거, 그리고 올리브, 과일 이 정도?
어. 과일? 올리브? 맞아.
<laughs>
이게 그냥 감자인데?
어, 고구마. <laughs>
회오리 감자인데? 그냥 휴게소인데?
Empanada con caramelized onion.
뭐 먹을까?
Yes, good morning. Yes.
Beef. Beef 좋다.
Four euros.
야?
아, 개짜 아니면 너무 꼼꼼해.
짜, 짜.
<laughs>
아, 너무 짜.
개쫄보. <laughs> 왜 이렇게 있어야 되지?
귀여운데? 약간 소스 같은 걸 였다가 하는 거 아니야? 근데 닦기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지금? 이거. 헐, 귀엽다.
너무 귀여운데? 이거 그거 닮았다. 춤추는 나나? 야, 이런 거 귀여운데? 오 점 오래. 귀엽던 것도 안 귀엽게 만드는. 아니, 이게 원가 대비 마진이 미쳤네. 인정하지?
어. 돌 주워다 쓴 거 아니야?
돌 줘다 그림 그리고 자석 하나 붙였는데 오 점 오 달러가 되는 매직. 이거 한 천 원 정도면 샀을 텐데. <laughs> 일 유로면 샀다.
인정. 근데 돌인데 저렇게 돼?
돌 맞아? 돌이지 않을까? 석조? 야, 근데 무슨, 무슨 이, 그냥 거리에 이런 게 있냐? 여기서 그냥 셀프로 사면 된대.
어라?
뭐지?
어떻게 사죠?
신기하잖아. <laughs> 실화입니까?
아, 이거 먼저 왔으면 이것도 샀을 텐데.
<laughs>
기분이 째져.
우리 되게 시간 빌 게이츠?
울퉁불퉁 조각. 어, 오늘 맞아?
까까? 약간 홈플러스 느낌인데 지금? 우와.
우와. 처음 보여.
헐, 이거 예쁘다. 핑크 로얄. 영롱하게 생겼어. 야, 에스컬레이터가 진짜 곳곳에 있다. 편한데? 아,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많은 다양한 사람들을 다 서양이라고 퉁쳐서 부르고 있는 거 아니야.
쟤, 걔네도 똑같아, 다 그냥.
<laughs> 동양.
어, 아시아.
여기가 카탈로니아 광장?
잠깐
휴식.
인스타야. 야, 역사책이다 이거 진짜. 왜 이렇게 나와 여기는? 그치? 이거 아니잖아.
어.
갖고 싶어. 아니, 근데 이런 거 별로 안
안 갖고 싶어. 안 갖고 싶긴 해.
이것도 너무 이 청초한 아저씨 누구야?
에렌 젊은 시절. <laughs> 청년 에렌.
에렌이야?
에렌이야. 누가 봐도 에렌이지.
에렌 같이 안 생겼어.
천간사복을 꼭 찍어야겠어.
난 근데 흑화한 에렌이 더 좋아.
개소리 하지 마.
머리 묶은 에렌.
아, 생긴 건 인정할게. <laughs> 근데 초반 에렌 좀 영, 열정맨이어서 좀 약간 꼴보기 싫긴 해. 아, 진짜 막 지 혼자 그냥 개나 되고.
Saps tenen una cosa.
예.
일단 한 잔 먹어보고 유추를 한 다음에 뭔지 검색해볼래?
짠. 어떤 느낌?
진짜 과일 띄운 와인 같은데? 그리고 엄청 달아.
근데 엄청 센 와인은 아닌 것 같아. 나는 나의 약간 취향 정도로 판단을 하거든. 맥주보다 약한 것 같은데. 지금 시각? <laughs> 네 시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짜. 여기 음식 왜 이렇게 다 짤까? 그러면 짠 볶음밥 맛.
근데 너무 불편해, 뭔가. 포크로 밥을 먹는다는 게.
물리적 불편함 아니면 심리적 불편함?
약간 둘 다 있는 것 같아.
짠 것도 먹으니까 적응된다.
북유럽 갔을 땐 진짜 막 어우 짜 막 이런 것도 먹어가지고 그냥 간이 세다 정도. 엄청 부드러워. 그냥 푹 들어가는데?
나 푸아그라 처음 먹어봐. 맛있네.
<laughs>
감바스 이런 느낌인 것 같지 않아?
아니야, 감바스 전혀 아니야.
아니야?
이게 오일이 아닌 것 같은데? 야, 이거 오마이다. 아, 이것도 짜긴 하거든. <laughs> 상상한 맛 아니지?
맛있는데?
만약에 왜 서양 애들도 우리나라처럼 볶음밥을 말아먹는 문화가 있었으면은, 그리고 걔네가 까르보나라를 먹었으면은 그 볶음밥이 약간 이런 맛일 것 같아. <laughs> 인정?
디테일한 맛 표현 뭐야?
완벽한 맛 표현이야.
인정할게. Who made this? 여기는 진짜 돌려 돌려 돌림판으로 골라서 먹어도 맛있어.
우리 별점 매기자.
하나, 둘, 셋. 사 점 오.
사 점 오. <laughs>
왜, 왜 사 점 오야?
여행 다니면서 먹을 음식점 중에서 여기가 상위 몇 퍼센트일까 약간 그걸 생각해.
음. 나는 근데 오 점은 안 주거든. 항상 만점에 사 점 오인데 만점은 내 기준에 약간 딱 먹었는데 신세계가 열릴 때. 거기도 그렇게 맛있잖아.
그 대구 크로켓인가 거기?
어, 맞아.
나 거기가 진짜 한국 음식점 중에서 최고인 것 같아. 한식 아니고 한국에 위치한 음식점. <laughs>
거긴 근데 진짜 다 맛있지.
난 진짜 미트볼이 원탑인 것 같아.
인정할게.
너 그러면은 거기 미트컬처 몇 점이야?
밀크컬처 사 점 오.
나 미트컬처 만점 줄 수 있어. <laughs> 난 맛있는 거 먹을 때 생각나는 사람이 진짜 그 누군가를 생각한다는 게 진짜 사랑인 것 같아. 새우를 먹으면서 김도영의 새우를 진짜 좋아하거든. 그래서 아, 도영이 새우 좋아하는데 <laughs> 이 생각이 나서 와, 나 진짜 순애구나 싶었어.
진짜 중증이야. 난 맛있는 거 먹을 때 내 생각이랑 내 앞에 있는 사람 생각밖에 안 해.
근데 이 타파스라는 문화 너무 좋은 것 같아. 그치?
<laughs> 우리가 양이 적어서 그래.
여러 개 먹고, 먹을 수 있잖아.
맞아. 안 질리고.
안 먹고 젤라또 먹으러 온.
아, 카메라만 보면 진짜 V를 참을 수 없어. 뭐라고 했어? 스페인어로 말했어.
Fresa lima라고 했지. 대충 알아.
맞을까?
몰라? 근데 웃진 않으셨으니까. 되게 젠틀한 분이시거나 아니면 내가 틀리지 않았거나. 야. 어떠신가요?
맛있어요.
<laughs> 라임이 너무 맛있어. 딱 적당한 새콤함에 적당한 달콤함에 깔끔한 뒷맛. 완벽해. 너무 좋아. 우리 집 앞에 이거 있으면 좋겠다.
커플인가?
어?
트, 트리플이라고 하나?
실례야 그런 말 함부로.
아니, 성문의 용도 뭐야? 왜 만든 거야?
그냥 약간 전쟁 승리를 기리기 위해 만든 거 아니야?
내가 만약에 대장이었으면
응.
그 돈을 차라리 민생지원금을 뿌리 <laughs> 뭐 회복이나 유가족들의 지원이나 그런 걸 더
애초에 그렇게 생각하는 왕이었으면 전쟁 자체를 안 하겠지. 앵무새 신기하다.
사랑하시나 봐.
아, 너무 신나 보여.
하자 하자.
<laughs> 우와, 얘 신기하다. 얘 뛰는 거 좀 봐. <laughs> 내가 여자 쪽이었어? <laughs>
이것도 가우디가 참여했대.
오. <laughs>
One, two, three.
예쁘게 최선을 다해.
장보고.
캄베이컨. 기분이 좋다.
기분이 째져. 그, 여기 처음 왔을 때는 살짝 무서웠는데 낮 되니까 사람 돌아다니고.
어. 아, 해가 뜨고 약간 저기도 파란 하늘이 보여. 헤매였지만 너무 만족스러운 하루.